노크를 계속 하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박셀바이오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2021년 9월 23일 오후 2시 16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323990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박셀바이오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하고 이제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제 판단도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의 어떤 이제 지수의 상황이 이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이게 지금 하락장이라고, 이거 전형적인 하락장의 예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지금 이거 자체가. 자, 등락의 어떤 이제 종목 개수를 보시면 하락을 하는 종목의 개수가 진짜 압도적으로 많죠. 예, 그리고 이제 코스닥이나 코스피 자체도 지금 하락으로 이제 되고 있고, 물론 이제 약세까지는 아닙니다. 약세라고 하려면 한 1% 이상씩 빠져야지 약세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정도는 아닌데, 그런 시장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 시가 라인 8만원 선 한번 이제 노크를 계속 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박셀바이오가 상승 동력을 잃지 않았다라는 게 시장에서 이제 증명이 되려면 적어도 이 8만원 선을 이겨줘야 된다라고 늘 얘기를 합니다. 그죠? 네, 지금 박셀바이오도 그렇게 지금 되려고 하고 있죠. 왜냐면은 지금 뭐 과거에 뭐 29만원 올랐든 뭘 갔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중요한 거는 요때 가장 최근에 발생한 이 상승 캔들, 요 캔들의 중간선과 시가 라인을 그어 봤을 때 요게 이제 지탱이 되고 있느냐, 이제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 만약에 시가 라인 깨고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 이 2021년 7월 19일 날 발생했던 장대양봉에 의한 상승 동력은 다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냥 끝난 거예요. 예, 뭐 어떤 방식으로 끝났는지까지는 저도 모릅니다. 근데 일단은 끝났다라고 밖에 볼 수가 없는 게 시가 라인이 가장 마지노선이에요. 평단가 마지노선인데 그게 끊어졌다라는 얘기, 그게 이제 끝났다, 그게 이제 지켜주지 못했다라는 거는 이제 끝났다라는 얘기다라고 이제 얘기를 볼 수 있겠고, 한편으로는 지금 박스루킨이라는 이제 반려견 암 치료제가 있는데, 요거 지금 이제 품목허가 신청을 했는데 좀 이제 문서 보완을 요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문서 보완을 요구를 해서 그 좀 허가서를 추가적으로 제출을 해놓은 상황인데, 만약에 이 반려견 암 박스루킨 15이 이제 성공이 돼서 이제 품목허가를 받게 된다 라고 한다면 이제 동물병원에서 뭐 이제 뭐 예삐나 뭐 저기 뭐냐 백두나 독도가 암에 걸렸다라고 하면 박스루킨 처방 받아가지고 암 치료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 느낌으로 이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가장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간세포암과 다발골수종에 대해서도 임상을 지금 전찬리에 진행 중인데, 2018년 5월, 그리고 임상 2회 이상 19년도 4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 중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까지 이제 다 합해 봤을 때 아직은 이제 3상을 간 건 없어요. 네, 3상을 간 건 없는데 지금 이제 절찬리에 지금 임상 진행 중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만약에 임상 3상을 지금 시작을 안 했지 않습니까? 0상, 1상, 2상, 3상 이렇게 있다 치면은 0상이 이제 전임상 단계예요. 자, 이렇게 토탈로 필요한 자금이 100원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100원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임상 3상이 75원, 20원, 4원, 1원 이런 식으로 이제 비율이 배정이 돼요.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5%에서 10%까지 차이는 있지만 임상 3상부터가 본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0상, 1상, 2상은 사실 0상 안 하고 그냥 바로 3상 해도 돼요. 근데 왜 1상, 2상을 거쳐서 3상으로 가느냐면, 여기 절차에 대해서 어떤 이제 뭐 단계적인 어떤 그런 거쳐야 되고 막 그런 건 없어요. 그냥 하고 싶으면은 전임상 단계에서 바로 3상 할 수도 있는데, 왜 1상, 2상을 거치느냐면 이게 실전과 같은 훈련이거든요. 예, 물론 이제 3상은 또 다르게 다가올 수가 있겠지만 일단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 이제 통계적 유의성이 어떨 때 나오고 어떨 때 안 나오고 이런 거를 조금 미리 확인해 보려고 하는 그런 이제 안전장치예요. 그리고 만약에 3상을 포기하려고 하면 시작을 하지도 않았겠죠. 임상 3상 할 겁니다. 임상 3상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지금 박셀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재무, 그러니까 저 유동성 자산 가지고 임상 3상 저 파이프라인 두 개를 굴릴 수가 없어요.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이 338억에 대한 고정비용, 그 다음에 이제 인건비, 지금 이제 임상 2A상, B상 진행하는 것만으로도 벅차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물론 항간에서는 주가를 좀 띄워놓고 유상증자를 하지 않겠냐, 석현아 왜 자꾸 이제 노래를 부르냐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실전은 또 이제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강스템바이오텍이 굉장히 밑으로 많이 떨어졌어요. 원래 이제 10,000원대, 7,000원대, 뭐 이렇게 10,000원대 이제 요렇게 해서 놀던 이제 종목인데, 얘도 한, 못 돼도 한 7,000원까지는 올리고 유증하지 않겠나라고 했는데, 가장 낮은 가격대, 저기 5,300원대에서 그냥 해버렸어요. 그냥 애누리 없이 그냥 갈겨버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항상 우리 주주의 어떤 이제 희망적인 어떤 생각에 따라서 움직여주진 않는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이제 경계를 둬서 임상 3상이 한번 되겠고, 이제 유상증자 한번 나올 거예요. 그 100%예요. 그 다음에 그 유상증자 한번 나오고 난 다음에 이제 접근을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싶은 겁니다, 저는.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상단에 이렇게 이제 링크가 나옵니다. 여기 이제 상단에 링크 보이시죠? 자, 여기에 AP투자연구소가 있는 곳을 이제 클릭을 하시고 이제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보시면 저희 전문가 사단이 매일매일 이게 종목 추천을 해드립니다. 보시면 <clears throat> 자, 30분 전, 5분 전이라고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오늘은 이제 NK물산, 서연탑메탈, 그 다음에 뉴파워 플라즈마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이런 식으로 현재가, 목표가, 손절가 아주 그냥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제시를 해드리고 있고요. 또 이제 수익률도 좋습니다. NK물산 2분 만에 1차 목표가 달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한 5% 상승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리딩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는데, 저희 이제 <clears throat> AP투자연구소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어떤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플이에요. 예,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는 것인데, 테마 강도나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런 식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리딩이 아니라 어떤 이제 주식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예요. 예, 무료이기 때문에 이런 거 한 번씩 다운로드 받으셔서 보시면 충분히 투자 활동에 있어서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